쌉싸 반가 반가 최피디. 야, 진짜 오랜만이네. 이렇게 텐션이 오르는 거지요. 이런 차 본 적 있어?
요거 요즘에 좀 많이 보여요.
무슨 차인지 알아?
그건 몰라요.
그러니까 야, 요것만 빼면 테슬라랑 똑같은 것 같아 보니까.
국산차. 네, 보니까. 오, 완전.
요것만 보면 로르세 같아. 그런 느낌인데 이브이식스입니다.
네.
샹샹샹. 전기차잖아 이거. 전기차. 램프가 어떤 느낌이냐면 아우디 필이 좀 나는데 이쪽 부분은 테슬라 필이 좀 나고요. 하단 아 크롬이네. 크롬 느낌의 high glossy pure 플라스틱. 어 카메라도 있네.
네.
씨씨티비도 있고. 근데 좀 전체적인 느낌이 있잖아. 좀 돼지 같다. 야, 전기차들은 이런 느낌이더라고 보니까.
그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휠을?
전기 흐를까봐? 진짜 플라스틱이라니까? 야, 컨티넨탈 타이어니까 타이어도 꽤 좋은 거 넣어놨네 얘가. 야, 전기차 또 있잖아.
네.
이런 거. <laughs> 전기차. 와.
굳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러니까 이거 왜 그렇게 해놨을까? 야, 이렇게 쌉 쌉 쌉 혼나겠다.
네.
카본 좀 비싸다 이거. 얼마인지 알아 이게?
얘 한 사천만 원 하지 않나요?
사천만 원 중반이야. 스탠다드가 있고 있잖아. 롱 레인지가 있어.
무슨 차이예요?
어, 롱 레인지가 더 오래 가는 거야. 아, 맞나 모르겠다. 딱 기아스럽네. 기아 자동차 같이 딱 나왔네 이게. 무슨 기능을 할까 이거? 그냥 깜빡인가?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어, 이렇게 나오든지 불을 좀 크게 하든지. 야, 그리고 없잖아 그게.
머플러.
마우라가. 머플러 다른 말, 마우라 일본말. 야, 이 지티 라인이네 보니까 제일 비싼 거야. 그거 중에서도 제일 비싼 거야. 그럼 한 육천만 원 되는 차인데 이거. 야, 이거 영업 있잖아. 이본부에 하현정 대리가 팔았습니다. 안에 어때요? 뭐 들어있을 것 같아요 문 열면은?
아주 빵빵할 것 같은데요?
저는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뭐 이렇게 길게 누르는 겁니다. 그지? 봐봐. 이렇게 넓습니다.
아, <laughs> 아, 기름 넣을게요?
기름 넣을 때 쓰시라고. 기름, 아, 기름 안 들어가는구나. 야, 트렁크 되게 넓다 보니까. 차박이 되겠습니다 보니까요. 발로 차 킥모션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내가 차볼게. 안 됩니다.
아,
이건 뭘까 도대체? 아니, 이거 키에 이렇게 있는데 이건 뭐지 이거? 뭔데?
그거 그 앞뒤로 움직이는 거 차 막 주차해갖고.
아, 그게 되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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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어. 딱 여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거 있잖아. 이지 액세스라고.
아, 이
야, 근데 요거 시트 어, 쌉 알칸트라 좋습니다 보니까.
알칸타라인가요 이게?
쓰, 근데 세문데 투톤 바리로 이거 시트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쌉 예쁩니다.
세무.
그리고 일단은 아, 여기가 아, 전기차들 다 비어 있더라고.
이 밑에가 비어있네요. 여기 팔, 팔 대면,
시동 겁니다. 어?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런 느낌.
아, 이게 걸린 거예요 시동이 지금?
자, 시동 걸린 거지.
와, 진짜 조용하다.
지금 한번 가, 디드라이브 하면은. 야, 야, 여기 이거 보니까 기아 자동차의 시그니처 아니냐 이거. 프리미엄 라인에 들어가는 거야. 케이 팔 뭐 이런 데 들어가는 거야. 여기다 딱 넣어놓고.
야, 여기도 보니까 ambient light 싹 들어가 있네요. 요, 요거 ambient light 어, 싹 좋습니다.
아, 네.
야, 여기도 ambient light가 싹 좋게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은 동글뱅이로 되어 있고요.
네. 뭐 특징 같은 거 없나요, 이 차에?
특징!
네.
전기차 통풍되고 열선되고 열선 핸들 됩니다. 그리고 여기 충전하는 거 되고 오토 홀드 기능이 있어요.
음.
알잖아 이거 오토 홀드.
어.
그래, 그 기능 알겠지? 길게. 어, 이거 이거 있어 이거.
Surround view.
어, surround view 되네. 어우, 어우야, 대야.
네.
야, 멋있게 되네 이거.
그런 거 돼요? 막 핸드폰 연결해갖고 유튜브 보고 막 그런 거.
뭐 뭐. 미러링 그건 안 돼.
네.
어.
아, 안 돼요?
그리고 만약에 된다 그러잖아? 그러면 누군가가 된다고 댓글 달 거야 아마. 쌈 욕 먹으면 되는 거야. 여기 이런 게 있네. 이게 기름 넣고 열리고 이런 게 주차하고 이런 게 다 있네 보니까.
네.
아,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나봐. 오디오 메르디안 서라운드 이게 좋은 거래 되게.
어, 이 뒷좌석이 조금 수직인데 뒤로 돼요?
수직인데 이게 됩니다.
오, 된다.
폴딩이 돼.
오.
수동으로 해야 돼 대신에.
아, 수동이.
앞으로는 안 당겨지네. 이거 안 당겨져. 하여튼 이 느낌은 있잖아. 넓지 않다.
에어컨이 없네, 여기.
아, 에어컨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에어컨 있습니다.
이 뭐 버스에 있는 건.
어. 야, 썬틴 뭐 우리 현정이가 뭐 해줬나 보자. 서비스. 생활 피피에프 해줬고, 야, 유리막도 해줬네. 솔라가드 최소 티타늄급 이상으로 해줬네요. 야, 이런 회사가 어딨냐 이거.
네.
요거는 리스로 파는 것 같아요 보니까요. 그 일반 번호판이라 그러면 대리점에서 구했다는 얘기잖아 이거를. 이 대기가 얼마일까?
뭐 한 이 년?
아, 이 년까지는 아니지. 육 개월 이브이 식스라서 내피셜입니다.
되지 않나요?
우리도 한번 팔아보자 이거를.
팔, 팔겠습니다.
너 팔고 싶어?
거예요.
전화번호 넣어줘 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브이 식스 리뷰였습니다. 끝, 끝, 끝!